네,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여기 표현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시작 함께 하나님은 기쁘시게 살아가는 삶. 아멘. 아멘. 믿습니까? 믿습니까? 아멘. 두 번째 함께 하겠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뜻이요. 아멘. 아멘. 믿습니까? 세 번째, 우리의 소망은 우리의 행복입니다. 아멘. 행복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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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뜻이라. 아멘. 여기 보세요. 여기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아멘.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집은 기뻐하는 집입니다. 아멘. 이건 말씀 끝났습니다. 말씀 제목입니다.
아멘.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이라. 아멘. 하하하하. 옆에 사람께서 하하하하. 얼굴 보면서 하하하하. 하하하하. 아멘.
아멘.
교회에서 이런 눈으로 필요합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은 사랑이다. 하하하하. 이 말씀은 사랑이다. 여러분, 여기 오시는 분들 성경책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성경책은 정부 투표예요. 하나 없으면 빨리빨리 하나 사세요. 아멘.
아멘.
아멘. 없으면 빨리빨리 손 잡고 사세요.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책입니다.
아멘.
왜요?
아멘.
천국에서 이 말씀 계십니다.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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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세요. 하하하하. 여러분, 말씀 믿음으로 말씀 준비하셨습니다. 은혜 풍성하게 받으십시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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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은 데살로니가 5장 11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 가진 사람은 열어보세요.
17, 18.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 19까지입니다.
17.
제목은 항상 기뻐하라.
기뻐하라.
아멘.
Joyful, joyful.
항상 기뻐하라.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멘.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
아멘.
성령을 소명하지 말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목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
아멘.
여기 써 있어요. 어느 제목 말씀 몰랐었어요? 하나님의 뜻이.
아멘.
하나님의, 다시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 뜻.
하나님의 뜻.
하나님 뜻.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멘.
하나님의 뜻 무엇입니까?
영원구.
무엇입니까?
영원구.
아?
기쁨.
어떤 사람들을 계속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결코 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들어봤습니까? 사람들 그런 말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은 사실 아닙니다. 거짓말입니다. 성경 몰라서 그 말 나오는 거야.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 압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laughs>
<laughs>
Joyful.
파도 소리 들려서 배고파.
사랑하는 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 마십시오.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또박또박. 첫 번째, 항상 기뻐하라. 아멘.
아멘.
옆에 사람께서 항상 얼굴 보면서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세요.
아멘.
항상 기뻐하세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아멘.
왜 항상 기뻐해야 됩니까?
항상 기뻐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라.
범사.
우리는 슬플 때 악마가 기뻐요.
아멘.
그거예요.
아멘.
우리가 슬플 때는 악마가 하하하 합니다. 우리가 행복할 때 악마는 슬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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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아멘.
건강하고 원합니까?
하하하하.
하하하 하십시오.
하하하하.
아멘.
아멘.
항상 기뻐하라.
아멘.
항상
마귀 도망가요.
아멘.
마귀 도망가요.
Joyful.
아멘.
맞습니다.
아멘.
노력하십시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비밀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쳤습니다.
아멘.
두 번째, 그러면 청소할 때 기뻐하세요. 설거지할 때 기뻐하세요.
아멘.
모든 것을 할 때 기뻐하세요.
아멘.
하나님의 뜻입니다.
말고 기도하세요.
곧 성령 충만 모습입니다. 아멘.
아멘.
네.
두
범사에
번째, 범사에 세 번째는 기도하라. 두 번째, 기도하라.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하라. 두 번째, 기도하라.
아멘.
기도는 우리는 호흡입니다.
아멘.
아멘.
기도는 우리의 호흡입니다.
호흡입니다. 아멘.
호흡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항상 기도하라.
아멘.
항상 기도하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몸은 껍데기입니다. 진짜 우리는 영 있는 분입니다. 아멘.
아멘.
이 껍데기 안에는 우리 진짜 우리는 안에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은 사람 만드실 때 흙 가지면서 쫙쫙쫙쫙 다 만들었어요.
범사에 감사하라. 그것이 기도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님 뭐 하셨습니까? 하셨습니다.
아멘.
그거는 진짜 우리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거는 사람입니다. 이 몸은 흙입니다.
아멘.
껍데기입니다. 하나님은 영입니다. 우리도 영입니다. 아멘.
아멘.
믿습니까?
아멘.
아멘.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아멘.
아멘.
성령의 생활을
세 번째, 범사에 감사하라. 아멘.
아멘.
이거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교회 오는 것을 청소하고 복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모든 것을 기쁘게 할 때 하나님 뜻입니다.
아멘.
아멘. 봉사만 하십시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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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 성령을 소명하지 말며. 무슨 뜻입니까?
성령을 생각하지 말고.
항상 기뻐하며 충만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며 충만됩니다.
아멘.
봉사하며 충만됩니다. 그래서 그거 하면서 성령을 소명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항상 충만 이래야 돼요. 아멘.
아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내 갈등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아멘. 내 모든 삶 참 충만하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은 만드실 때 충만로 만드셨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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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기뻐하라.
아멘.
쉬지 말고 봉사하라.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우리 하나님 뜻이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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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옆에 사람 하하하 하셨어요. 하하하하. 주님 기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는 위대하신 내 진로 인도하리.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캄캄할 때 기도하십시오.
아멘.
기도는 능력입니다.
아멘.
기도는 기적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여기 오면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십시오.
아멘.
집에 있을 때는 기도 많이 하십시오.
아멘.
여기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가운데 예수님 안 믿는 사람 계십니까?
아멘.
구원 안 받는 사람 우리 가운데 계십니까? 안 계시면 따라해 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의 죄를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지켜 주시옵소서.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말씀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우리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